겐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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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굴 말하는 거죠? 대체?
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어머니 다운이지. 뭔 소리지? 제발 아나 좀. 아니 제, 제 실제 이름 갖고 뭐라 하지 마세요. 아니 제 실제 이름인데.
귀여우니까 그러는 거죠.
임무가 시작됐다. 닥거릴 시간은 없을 것.
안녕하십니까?
다운이 보라색 타요. <laughs>
근데 신기한 게 우리 가족들은 다 다운이를 왜 쓰지?
안녕.
우리 엄마도 다운이 쓰고 뭐야 이게? 뭔가 뭔가 난 엄마가 다운이 다운이 쓸 때마다 뭔가 짜증나.
안녕하십니까?
뭐지?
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우리 아나님이 뽕 주랄 때 뽕을 줄까? 아니면 자기 마음대로 나한테 뽕을 줄까? 겐지 딸피 겐지 들어왔다. 컷! 왜 으이씨 이러면서. 와 이거 경쟁 아닌데 이렇게 들어오는 애들이 있구나.
난
거점을
컷! 와 지금 지금이다. 고마워.
거점은 내가 차지한다.
준이 아빠야. 현수야, 니랑 비슷한 애 있다. 니 성우 아빠인데 상대는 준이 아빠야.
거점을 점령하겠다.
상대는 준이 아빠고 왜? 아 이거 제가 죽일라 했는데.
아, 트레 존나 깜짝된다.
아 짜쓰레.
쓰러져 일어설 뿐.
응, 트레는 핵이 아니구만. 에임이 쓰레기야.
더 성과를 내려면 반드시 거점을 차지해야 합니다.
방금 봤는데 뭐 한 세트를 다 썼는데 뭐 한 대도 못 맞춰. 뭐야 이거.
내가 살림.
님 제가 주랄 때 줄 거죠? 방금 사람처럼 막 자기 마음대로 킬만 더 주세요. 뭐야 현수 방금 봤는데?
맥크리.
오 겐지 컷? 어, 겐지 나보다 못한다. 황금픽인데.
어어.
님, 제가 뽕 달라 할 때 주셈.
하나님 이제 날 속는다.
아, 겁나 못하네.
누워있어.
나한테 말한 건가? 나를 보면서 날 불리하는 건가?
아, 딸피. 와!
아, 하필이면
때리도
아.
죽었네?
존나 잘해. 아, 상대, 상대 이거. 그래. 아, 아나님, 아, 내 말이 맞았어.
전투는 계속된.
마음대로 누구한테 주는. 이기려고도 안 했는데. 으 아깝다. 아니, 내 뽕. 아, 지금 달라 할라 했는데.
고맙습니다.
아, 이, 이 탑트랙 때문에. 선생님, 힐해주세요. 아무나, 아무나 힐해주세요. 아나 컷. 아, 제가 겐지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힐이 거의 안 들어와. 완전 딸피일 때만 힐 주고 이상한 뭐? 옆에 겐지 있어요. 겐지 딸피? 저 겐지를 못 하나? 아직. 와, 이번 판은 리퍼는 이겼겠다. 와, 트레 궁 뺐다. 와, 옆에 로드호그. 트레만 잡으면? 아, 리퍼. 네, 나이스. 아니, 아나님은, 아니, 브라키님은 계속 뽕을 어디다 쓰는 거야?
아우다. 또 나랑 같이 죽었어?
예. 아니, 브라키님은, 브라키님은 대체 어,
아, 새끼 진짜 존나 잘 도망가네.
브라키님은 대체 어디다가 뽕을 쓰는 거야?
너 빼고 모두에게.
어, 나 한 번도 잡아본 적이 없는데?
아, 그냥, 그럴 바엔 그냥 제, 제 실력으로 그냥 하겠습니다.
나랑 같다고? 어.
그냥 제 실력으로 하겠습니다. 뽕 안 받아도 돼요.
그럼, 그럼. 어, 무진큐 만들어 볼까?
제 실력으로 그냥 용검으로만 하겠습니다.
만들어 볼까? 전투바지님 소개로 봤는데?
와, 전투바지님이다.
아,
전투바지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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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투바지님 안녕하세요.
무진큐 합니다.
무진큐 만들라고 이 새끼다.
큐 만들려고.
뭐야? 아!
어쩌면 아무도 안, 아, 뭐야, 팔십일 초 남았네.
전투바지님 오랜만이네요.
아, 돼지 안녕?
컷. 맥크리!
야, 전투바지님 저번에 나랑 빠데할 때 만난 이후로 만난 적이 없어.
맥크리!
안 돼. 아.
근데 전투바지님, 샀는데 전투바지님.
난 전투바지님이 막 육 인큐 한다고 맨날 안 불러줘.
아니 근데 그 전투바지님이 내가 저번에 빠데에서 한 번,
전투는 계속된다.
아니 아니에요. 제, 제 헤드셋이 이상한 거예요.
호도나리님, 호도나리님, 호도나리님.
왜요?
저번에 제가 빠데에서 전투바지님을 만난 채팅으로 근데 전투바지님, 전투바지님 맞아요?
좀 도와주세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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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나갔어. 좀 도와주세요.
했는데 전투바지님, 전투바지님 맞아요? 이렇게 물어봤는데 전투바지님이 대답을 안, 하, 안 해주시더라고요. 전투바지님 저랑 빠데 할 때 제가 채팅 쳤는데 왜 채팅 안 받아주셨어요?
아, 진짜 우리 팀 아나님 이상한 나한테 일부러 해.
아, 뭔 소린지 안, 아, 잘 들, 목소리 잘 안 들립니까?
콩 보면 막 이상한, 이상한 짓을 하네.
아.
마이크 켜요, 그럼.
그래서 네 목소리를 알려.
님들 정신없어. 좀만 조용히.
예?
나 안 그래도 정, 나 지금 안 그래도 둠피하느라 정신없는데.
내가 더 정신없는데 지금.
끝났다.
둠피보다 겐지가 더 정신없어요, 지금. 감도 놓쳐가지고.
그래서 낙사하는 거야? 한조 뭐냐 저거.
왜 저한테 그러세요? 전 막 집중해가지고 막 킬도 킬다고
아니 저게 왜? 아,
킬을 아무도 안 해주네. 근데 트레가 있네.
전투바지,
아나님? 아나님?
전투바지,
아유.
전투는 계속된다.
막 상대 준이 아빠 나갔다. 아, 맞다. 아나님 뽕 안 줄 거지?
누워있어.
뽕 안 주는 아나님이다. 아니, 호출.
전투바지, 전투바지님?
우리 거점 들어가야 돼요.
전투바지,
어, 갑니다. 아, 나 힐만, 힐만 좀 주세요.
아,
아니, 이제 들어갑니다. 뽕 주실 거면 주시고 안 주셔도.
바지, 전투바지님 갑자기 말이 없으셔? 왜 짝긴 그놈?
아직 안 끝났다.
명, 명예주세요, 뭐고?
와, 나 이거 리퍼 겁나 세, 갑자기. 뭔 내 잠자력이 폭발해.
아,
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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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힐. 저 아니면 죽어요? 아?
난 쓰러질수록 강해진다.
우리 거점 봐야 돼요.
와, 졌나 이걸? 프레시 컷. 저도 컷 당해요.
뭔데?
와, 근데 나만 불타네?
아직 시작도 안 했다.
내가 뭐 했다고? 나 일 인공밖에 안 했는데. 와, 이제 다 불타네. 와.
바다에서 만났었었는데? 만났었어요, 예전, 저번에.
맞아, 나 마법, 마법 바지라고 있었어.
어?
아니에요, 전투바지님 맞아요.
힐. 아, 힐. 아까 힐 안 해주십니까? 뭐라도?
아니, 그게 아니고, 저번에 전투바지님이 제가 초대를, 친구 초대를 보냈는데 그때 받아줬을 때 그때 바다에서 만났었는데?
아니 도대체가.
처, 처음으로 그 전투바지님 친구 초대했을 때, 그때 만났었어요. 아, 잠깐만, 근데 전투바지님 내 목소리 안 들리나?
자, 어디까지 했더라?
전투바지님 제 목소리 들려요?
아, 잘 진짜.
안
씨.
아직 안 끝났다.
들리네? 와, 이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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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이긴다고?
아, 빡겜하고 있어.
아, 잘 안 들리네요. 그냥이 진다는 개뿔?
와, 빡겜했다, 순간. 와. 미쳤는데?
와, 잠깐만, 돌격이다. 저, 저, 한 번에 다 돌렸는데?
나이스. 와, 이걸 이기네. 짜짜. 와, 이걸 이겼다.
최고의 플레이.
아니요, 저는 호두나리님이랑 했는데 갑자기 이상, 사람들을 불러더라고요. 이인공, 삼인공.
수고하셨어요. 저희 잠깐 다른 방.